안녕하세요. 대학 어디가티비의 홍정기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학생부 교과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오늘은 총 두 편으로 해서 대입정보 일일구에 있는 학생부 종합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요. 학생부 종합전형에 대한 개괄적인 내용을 오늘 먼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학생부 종합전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구십사 페이지에 있는 내용을 주로 말씀드릴 거고요. 우선 학생부 종합전형은 다양한 능력을 가진 학생들의 가능성과 역량을 평가하기 위해서 도입한 종합적인 평가 제도이죠. 그래서 지난 시간에 같이 알려드렸던 학생부 교과 전형에 학생부의 교과 성적만을 반영하지 않고요. 지원 학생이 제출하는 학교생활기록부, 그리고 자기소개서, 그리고 교사 추천서 등을 활용해서 종합적으로 평가하는 전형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학생부 종합전형 같은 경우에는 교과 성적, 논술 성적, 수능 성적 같이 이렇게 단일된 어떤 점수 값을 이용해서 선발하는 게 아니고요. 학교 생활을 전반적으로 어떻게 해왔느냐에 대해서 같이 평가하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학업 역량이라든지 또는 전공 적합성, 인성, 발전 가능성 등을 종합을 해서 종합적 또는 정성적으로 평가를 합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에 대해서 모집 인원은, 어, 매년 조금씩 증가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학생부 종합전형의 선발 인원에 대해서는요, 대학별로 또는 지역별로 조금씩 차이가 있기 때문에 뒷부분에서 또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학생부 종합전형은 서류와 면접이 중요한 전형 요소이긴 합니다. 그래서 서류 평가라고 한다면 학생부 또는 자기소개서나 교사 추천서에 대한 이런 서류에 해당되는 내용이 되고요. 또는 면접이라고 한다면, 어, 면접을 치는 대학에 대해서 면접고사를 통해 학생이 생활해왔던 학교의 생활이라던가 또는 학생부에 적혀져 있는 기본적인 내용들을 확인하고 또는 한번 측정, 측정해보는 그런 식으로, 어, 취하기도 합니다. 또한 대학에 따라서 또는 대학의 전형에 따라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적용하기도 하기 때문에 이 내용들도 같이 확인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다음은 학생부 종합전형의 대략적인 어떤 예시를 말씀을 드려볼게요. 우선은 구십사 페이지의 하반부에 있는 내용인데요. 이렇게 대학에 따라서 면접을 실시하냐, 그리고 단계별일 경우에 일괄 합산이냐 단계별 전형이냐에 따라서 또는 전형의 특징이 나눠지게 됩니다. 일괄 합산이라고 하는 의미는 서류라던가 면접을 총합을 내서 한 번에 선발하는 것이냐, 또는 단계별 전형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일 단계는 서류 백으로 하고 이 단계는 이 서류의 면접까지 적용을 해서 평가를 할 거냐에 대한 어떤 방법적인 내용이 되는 거고요. 또한 일괄 합산인 경우에도 면접이느냐 또는 그냥 서류로만 선발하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대학별 또는 대학의 전형별로도 내용이, 전형 요소 내용이 조금씩 다르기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라고 해서요. 서울대의 지역균형 선발 같은 경우에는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있고요. 그리고 건국대라던가 경희대를 비롯해서 또 많은 대학들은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수능 최저학력 기준의 여부를 적용을 하느냐 여부를 확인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서울 소재 대학의 주요 학생부 종합전형의 경쟁률을 구십오 페이지에 있는 내용으로 예시 대학으로 해서 한번 말씀드려보죠. 우선 이렇게 서울 소재 대학에 있는 대학들 중에서요, 경희대라던가 고려대 이렇게 쭉 예시가 있는데, 이 내용을 알려드리는 이유는 어느 대학에 또는 어느 전형이라서 높다, 낮다라는 것을 이렇게 좀 단편적으로 정의를 할 수는 없습니다. 물론 어느 대학에 따라서 또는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있냐 없냐, 그리고, 어, 서울대처럼 지역균형 선발 전형처럼 뭔가 그 지역별 또는 고등학교별로의 추천 인원이 있느냐 없느냐, 그리고 그거 관계없이 누구나 네, 지원할 수 있는 전형이냐에 따라서 경쟁률의 차이가 이렇게 크게 차이가 날 수가 있죠. 그래서 이 부분 내용들은요, 전년도의 경쟁률과 또는 당해년도의 경쟁률, 이미 물론 이천이십에, 이천이십 학년도의 경쟁률은 작년 것이지만 이렇게, 어, 전년도와 당년도의 경쟁률의 차이를 한번 더 비교해 보면서 내가 지원하고자 하는 적정 전형이 무엇인지를 한번 판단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이 화면에서의 중요한 점은 대학별과 또는 전형별로 경쟁률이 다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같이 참고해서 확인해 보시기를 알려드립니다. 마찬가지로 지방 거점 국립대학교의 주요 학생부 종합전형의 경쟁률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이 부분은 구십육 페이지에 있는 내용이고요.
아까 앞에 있는 서울 소재 대학에 있는 대학들도 뭐 삼 대 일도 있고 오 대 일도 있고 십 대 일도 있었는데요. 지방 거점 국립대 같은 경우에도 대학에 따라서 어떤 대학이 많은 경쟁률 또는 높은 경쟁률이 있냐라는 것을 일편적으로 정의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여기 이 화면에서도 이렇게 대학별로 본인이 가고자 하는 대학교의 주요 경쟁률을 좀 찾아보고 이 경쟁률의 의미 또는 이 전형의 특징을 한 번 더 확인해 보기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화면은요, 학생부 종합전형의 이천이십일 학년도의 지역별 현황입니다. 예를 들면 이거죠. 나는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대학을 가고 싶어 라는 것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서울 지역에 있는 대학교의 삼십육 점 구 퍼센트 정도의 이 인원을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선발을 하죠. 그러니까 소위 말하면 서울 지역에 있는 대학을 내가 가고 싶다. 그럼 그 서울 지역에 있는 대학 중에 삼십육 점 구 퍼센트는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선발을 한다라는 의미로 접근하시면 좋겠고요. 인천이라던가 경기 또는 강원 지역에 이렇게 지역별 대학들도 삼 점 삼 퍼센트, 십일 점 일 퍼센트로 선발을 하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경기나 인천 또는 강원이나 대전 지역의 대학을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가고 싶다라며, 라고 한다면 이렇게 백 퍼센트 중에 한 삼에서 사 퍼센트 또는 십일 퍼센트 정도의 인원을 선발하기 때문에 학생부 종합전형을 꼭 많이 준비할 필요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 의미는 지역에 따라서는 학생부 교과 전형으로도 그 대학을 갈 수 있다라는 의미가 되기 때문에요. 이렇게 좀 단편적으로는 서울 지역에 있는 대학들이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선발하는 인원이 많다라는 것을 한번 확인해 보시고 준비를 하시는 것도 추천을 드립니다. 다음으로는 학생부 종합전형의 모집 인원과 전형 방법에 대한 일반적인 내용입니다. 이 부분은 중요해요. 왜 중요하냐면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던 대학에 따라 또는 그 대학에서 한 개 이상의 학생부 종합전형을 운영하는 대학들이 있거든요. 그러면 그 해당 대학의 어떤 전형으로 몇 명을 선발하는데 이 전형에 어떤 전형 방법으로 선발하느냐. 아, 이 대학은 일괄 합산이 아니라 단계별 전형으로 뽑는구나. 또한 그 단계별 전형으로 뽑는 대학의 어느 전형에는 수능 최저가 있고 어느 전형에는 수능 최저가 없다. 그리고 대학에 따라 또는 전형에 따라서 제출 서류가 학생부냐 또는 자기소개서냐 교사 추천서냐에 따라서 이렇게 대입정보 일일구의 구십칠 페이지부터는 학, 자, 추라는 이름으로 정리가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가고 싶어하는 대학의 전형명 그리고 전형 방법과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이렇게 쭉 한번 확인을 해보신다면 그래도 자기가 유리할, 아, 나는 수능 최저가 없는 대학을 지원하고 싶어, 또는 나는 자기소개서가 없는 대학을 지원하고 싶어 라는 것들이 어느 정도 좀 정리가 될 겁니다. 그래서 특히 제출 서류에 학생부는 거의 다 뭐 들어갈 겁니다. 하지만 자기소개서라던가 추천서의 여부, 그리고 수능 최저학력 기준의 여부도 확인해 주시고 지원해 주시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는요, 학생부 종합전형의 수능 최저학력 기준입니다. 수능 최저학력 기준도요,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모집 단위에 따라서 다르거나 또는 전형에 따라 또는 전형명에 따라 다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어떤 대학의 전형명에 따라서 뭐 계열별로 될 수도 있고요. 또는 학과에 따라서 이렇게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다릅니다. 그래서 고려대학교의 인문계열이라던가 자연계열의 학업 우수형이라는 전형명에 따라서는 인문계열은 국수영 탐구의 합이 칠 등급 이내다 또는 자연계열은 팔 등급 이내다 라는 내용들이 또 상이하기 때문에 백칠 페이지부터는 대학별로 수능 최저가 있는지 또는 있다면 어느 학과에 있는지를 확인해 보시기를 꼭 네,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어, 첫 번째 시간의 마지막 내용으로는요, 학생부 종합전형의 서류평가의 평가 요소에 대해서 한번 짚고 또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아까 학생부 종합전형을 평가, 학생을 어떤 우수한 학생을 평가한다고 했을 때에 학생부, 자기소개서, 추천서 등의 내용을 이렇게 물론 여섯 개 대학이 공동 연구를 해서 각각의 평가 요소들을 안내를 하고는 있지만 이렇게 학업 역량이라든지요, 또는 전공 적합성이라든지 인성과 발전 가능성이라는 총 네 개의 평가 요소라는 이런 네 개의 키워드를 가지고 평가 항목들을 대학들이 잡습니다. 그러면 어, 학생들이 준비한 서류 또는 어, 다음 시간에도 알려드릴 면접이라던가 이런 여러 가지의 평가 요소들을 가지고 평가 항목들을 잡는 거죠. 그래서 얼마나 누가 우수한지를 이렇게 쭉 항목에 따라, 세부 항목에 따라서 이렇게 설정을 하게 됩니다. 물론 이 부분은 여섯 개 대학이 공동 연구인 거기 때문에 대학마다 조금씩 다른 단어 또는 평가 요소나 평가 항목들을 결정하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꼭 중요한 내용들은요, 대학별로 평가 요소나 평가 항목의 내용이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이 내용들을 확인을 꼭 해주셔서 미리 알고선 준비를 하실 것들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학생부 종합전형의 어, 전형 요소라던가 또는 수능 최저학력 기준, 평가 항목에 대한 어떤 대략적인 내용들을 좀 알려드렸고요. 다음 시간에는 학생부 종합전형의 면접의 유형이라든지 제출 서류의 특징, 그리고 자기소개서에 어, 쓰는 어, 요령이라든지 이런 것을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학생부 종합전형의 준비 요령에 대해서 대략적으로 또 한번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학생부 종합전형 첫 번째 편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대학어디가TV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